2020년 서울시민이 만들어가는 평화와 통일을 위한 사회적 대화. 서울시는 보수, 중도, 진보를 망라한 시민단체와 종교계, 그리고 전국 각계각층의 시민이 함께 구성한 통일비전 시민회의와 함께 한반도 평화와 통일의 방향에 대해 정파와 이념을 초월한 서울 시민들의 대화와 토론의 공간을 마련함으로써 한반도 문제를 풀어갈 보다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사회적 합의 기반을 마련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와 통일비전 시민회의는 2019년 서울시 전 권역에서 숙의 토론회를 실시했으며 2020년에는 성, 연령, 이념 성향 등 대표성을 고려해 시민참여단을 선정하여 도심권, 동남권, 동북권, 서남권, 서북권의 5개 권역별 대화와 청년, 교사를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 청년들이 최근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일자리 문제든 불투명한 미래를 바라보면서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갖고 있고 특히 바이러스 때문에 더 불편한 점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통일교육이라는 관점에서는 학교 선생님들이 교실에서 자라나는 미래의 학생들에게 어떠한 관점으로 평화통일을 이야기하고 함께 나누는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또 선생님들이 고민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이번에 청년들과 교사들을 또 따로 참가자들을 모집해서 사회적 대화를 가졌고 꽤 큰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2020년 사회적 대화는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전국 지자체 최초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되었으며 온라인 숙의 토론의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맞춰 참여 시민 전원이 자신만의 공간에서 대화에 참여했으며 각각의 분임 토의방에서는 깊이 있는 토의가 진행되었습니다.
대화하는 것 자체가 어렵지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어렵지 않다는 것을 이번 그 온라인 서울시 대화를 통해서 저희들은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대화의 수단이나 방법들보다는 열려있는 마음이 우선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고요. 더불어서 조금 더 좋은 시스템들이 대화를 원활하게 해준다고 하는 것도 이번 서울시 대화를 통해서 저희가 확인한 부분이었습니다.
또한 이번 토론회에서는 서울 평양 하계올림픽 공동 유치뿐만 아니라 남북 간 보건의료협력과 북한 언론 남한 내 개방, 통일교육 등 새로운 주제를 도입해 보다 다양한 분야로 논의를 확장했습니다.
실제로 이 코로나19 이후에도 그 미디어라든가 통신이 되게 중요해지고 있고 남북 간의 이질성과 관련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해법으로도 통신 개방이 매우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이제 좀 새로운 환경 속에서 우리가 먼저 통신을 개방하면 과연 어떤 효과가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시민들의 의견을 묻고 싶었습니다.
2020년 서울시 토론회 결과 평화통일 관련 주제에 대한 관심이 대화 전후 전체적으로 높아졌으며 시민 참여단 대부분이 평화통일 과정에서 사회적 대화의 역할이 필요하다고 평가했으며 토론회에 대한 높은 만족도를 보여줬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주장을 진지하게 경청하고 자신의 주장을 자유롭게 나눈 결과 나와 다른 입장을 더 이해하고 이해와 합의의 과정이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으며 특히 나와 다른 의견으로 결정이 이루어지더라도 그 결과를 신뢰하겠다는 높은 수용도를 보였습니다.
토론회 자체가 찬성과 반대 의견을 굉장히 균형감 있게 준비를 해주셔서 다양한 의견을 객관적으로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었던 기회여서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단순한 의견 교환에 그치지 않고 의견을 취합하여 실천으로 옮기는 방법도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남북한 관계에 대해 무지하고 관심을 잘 못 가졌다는 점을 깊이 반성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토론 후에 분임 성찰에서 나온 이야기를 통해서 큰 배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서로 의견을 나누고 경청하는 사회적 대화가 참 아름답다고 생각됩니다.
사실 평소에는 통일에 대해서 되게 관심을 갖지 않았었는데 오늘 이 사회적인 대화를 통해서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facilitator님들 그리고 전문가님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참여하고 싶습니다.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반도의 미래상 사회적 대화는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우리가 살아갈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는 지혜의 소통을 지속해 가겠습니다. 서울 시민이 만들어가는 평화와 통일을 위한 사회적 대화.